정부의 이번 대책에 시민들은 피부에 와닿지는 않는다며 우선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시장과의 괴리가 좁혀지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 유민호 기자가 현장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서울 마곡지구에 들어선 한 공공분양 아파트. 입주를 석 달 앞두고 전셋값이 분양가를 뛰어넘었습니다. 지난 9월 같은 단지에서 모집한 30년 국민임대주택도 신청자가 몰렸습니다.
다른 단지는 기존 단지는 전세가 거의 없어요. 한두 개 있어요. 택지 3법 시행되면서 대부분 기존 계약갱신 요구해서 연장하는 경우가 많고.
최근 전셋값이 뛰고 매물마저 품귀를 보이자 정부가 내놓은 부동산 대책. 시민들은 이번 대책이 전세난을 해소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좀 구하기 힘들었죠. 좀 회사 직장 동료들도 다 그렇고 웬만하면 다 좀 아파트나 집 구하는 게 많이 힘들긴 하죠.
기존 임대주택과 연립 오피스텔 등 정부가 긁어모은 물량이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가 아니란 것도 한계란 지적입니다.
제가 전세 구하고 있는데 사실상 뭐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파트가 사실상 전세가 제일 적으니까 아파트 위주로 이제 많이 매물이 늘어났으면 좋겠죠.
24번째 부동산 대책을 발표한 김현미 국토부 장관. 싸늘한 반응으로 돌아왔던 호텔과 숙박시설 리모델링을 두고선 대책의 작은 부분이라고 답했습니다. TBS 유민호입니다.